안녕하세요. 꼼지꼼지 바위솔입니다. 오늘은 세덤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종류를 여러 가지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세덤 종류가 왜 필요한가를 방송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도입종 바위솔들이 여름에 노지에서 잘 살지 않는 것을 다 느끼고 겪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단을 점점 자생종 바위솔들로 바꿔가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요. 근데 이 자생종 바위솔들의 맹점이 하나 있어요. 추운 겨울을 살아남기 위해서 늦은 가을이 되면 동화를 틀고 지상부는 거의 남아있는 게 이상하게 시든 것 같이 똘똘 말린 그런 아주 작은 동그란 그런 부위만 남아있답니다. 그래서 남들이 보기에는 열심히 바위솔을 재배하고 가꾼다고 하더만 막상 와보니까 화단에 아무것도 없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생종 바위솔로 바꾸실 때 사이사이로 세덤이라든지 기린초 같은 것을 함께 섞어서 재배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요렇게 자생종 바위솔들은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는 다 아실 테고요. 왜냐하면 이 아이들이 꽃 피고 나서 씨앗을 뿌려주기도 하거니와 아래쪽에서 벌써 자잘한 자구들이 많이 나 있어서 그걸로 다시 내년에 가득 메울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런데 이 아이들도 꽃 지고 나면 다 죽을 것이고, 그리고 자구들도 동화를 틀고 나면 아무 볼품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곁들여서 키웠으면 좋겠는 그런 식물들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애란이죠. 애란. 맥문동가입니다. 길이가 길어봐야 10cm 이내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번식을 참 잘해요. 그래서 애란 같은 것은 바위솔과 함께 가꿀 때는 가두거나 또는 화분에 심어서 사이사이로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애기 기린초죠, 그죠?
이것도 지금 키가 크지는 않아서 자생종 바위솔과 함께 제가 심어뒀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보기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이건 별세덤이네요. 별세덤은 그냥 가만 던져놔도 자기가 알아서 잘 뿌리 내리고 큽니다. 근데 별세덤은 좀 위험해요. 왜냐면 번지는 속도가 바위솔을 잠식하기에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별세덤도 마찬가지로 그릇에 담아서 자생종 바위솔과 함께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백두산 기린초라고 이름표를 붙여뒀는데요. 이쁘지요? 저도 자생종 바위솔을 차츰차츰 늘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 이 기린초는 여기에 심겨진 지가 좀 됐어요. 남들은 기린초 꽃을 보는데 저는 꽃을 보지 않습니다. 이 기린초는 화분에 있는 것은 꽃을 보고요. 여기에 있는 것은 계속 잘라줍니다. 크면 잘라서 또 화분을 하나 만들고 또 잘라서 화분을 하나 만들고요. 그런데 이걸 자르면은 그 대가 보기 싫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자르면 밑에 또 가지가 많이 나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실까요? 요 윗부분 아래 가지들이 많이 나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윗부분 잘라도 보기 싫지 않아요. 그 밑에 가지들이 또 그대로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백두산 기린초를 사실 많이 잘라서 여기저기에 분을 만들었답니다. 겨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화단에 이 아이들이 빛을 내줄 거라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단풍도 들거니와 동그랗게 공처럼 둥글게 그렇게 예쁘게도 자랍니다. 이렇게 색깔도 사실 자세히 보면 참 예뻐요. 보이시나요? 꽃을 보고 난 뒤에는 이렇게까지 예쁘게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자꾸만 자꾸만 잘라주면서 다듬어 가면서 키우면 이렇게 예쁘게 되어서 이 아이는 겨울에도 죽지 않고 그대로 이 모양을 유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기린초 종류들을 자생종 바위솔하고 심으면 자생종 바위솔들이 겨울에 다 들어가 버리고 다 말라버리고, 그래도 이 기린초들이 화단을 풍성하게 자리 잡아 있기 때문에 같이 심어 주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화분은 작은 화산석 화분이에요. 여기에도 역시나 자생종 바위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위솔 뒤쪽으로 다람쥐 꼬리를 함께 합식을 해놨죠. 네, 이 자생종 바위솔들이 동화를 틀고 다 말라버린 것처럼 안 보여도 다람쥐 꼬리가 여기를 지켜줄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자생종 바위솔로 된 그런 화단인데 사이사이로 이렇게 이끼와 연화바위솔 같은 것을 함께 심어뒀어요. 그러다 보니까 겨울에 자생종 바위솔 없어져도 괜찮겠죠. 화단이 심심하지는 않겠죠. 네, 그래서 제가 세덤 종류 같이 키워보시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거 솔세덤이죠. 이 화분에 이렇게 수북이 가득 담겨 있어요. 솔세덤도 번짐이 정말 빠릅니다. 별세덤, 솔세덤은 번짐이 너무 빨라서 이렇게 따로 심는 것이 좋아요. 그렇게 따로 심어서 자생종 바위솔과 함께 그 사이에 얹어두면 되겠죠. 그죠? 너무 번짐 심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생종 바위솔 화단에 그대로 직파하면은 나중에 힘들 수가 있어요. 나중에 다 제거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화분에 이렇게 심어서 사이사이에 두면 이쁘겠죠. 이 식물 색단초 보이시죠? 이렇게 색단초도 이렇게 심어두면 곧 색단초도 단풍이 들 것이거든요. 지금 뒤쪽으로 진주바위솔이 있는데 진주바위솔도 겨울에는 동화 틀고 아무것도 없어요. 화단이 아마 휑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장자리에 이끼와 색단초 같은 것을 심어두니까 그래도 이 식물들이 화단을 또 아, 뭔가 있구나 라고 생각되게 해줄 것입니다.
요 앞쪽에 진주바위솔 앞에 다람쥐 꼬리 보이시죠? 아까는 제가 화산석 화분에 담아둔 다람쥐 꼬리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노지에서도 다람쥐 꼬리 잘 살거든요. 예, 진주바위솔은 동화 틀 것이고 없어져도 이런 가장자리에 있는 다람쥐 꼬리 같은 것이 이 자리를 빛을 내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진주바위솔 꽃이 많이 올라왔어요. 꽃대가. 죽어도 딱히 걱정은 안 합니다. 자구를 많이 내려줄 것이라 생각하거든요. 어떠세요? 진주바위솔 예쁜가요? 네, 예뻐요. 진주바위솔도 빛을 많이 보는 쪽은 색깔이 단풍이 듭니다. 근데 여기는 하루 중에서 반나절만 해가 드는 것이기 때문에 아직은 초록초록합니다. 그러나 해를 많이 받은 곳에서는 진주바위솔이 단풍 들어서 되게 이쁘죠. 이거는 세잎꽁의 비름입니다. 보통 세잎꽁의 비름도 바위솔과 함께 같이 재배하기도 하는데 저희 집 세잎꽁의 비름은 너무 깁니다. 한 가지가 한 40cm 정도씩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옥상 화단에도 제가 같이 바위솔하고 키워보니까 키가 너무 커요. 그래서 자꾸만 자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세잎꽁의 비름은 합식은 권하지 않고요. 따로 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제가 별세덤 전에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화분 가로 길이가 한 50cm 정도 돼요. 지름이. 그런데 가득 찼죠. 근데 조금 있으면 이게 또 넘치도록 많이 커서 잘라버리고 맨 끝에 종만 몇 개 꽂아두면 거기서 다시 번져서 봄 되면 노란 꽃도 피고 그렇게 한답니다. 별세덤 절대 노지에 바로 직접 심지 마시고 화분에 가두어서 심어서 사이사이 두시면 좋습니다. 아까 제가 기린초 종류들 잘라서 많이 심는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플라스틱 그냥 화분에다 꽂아놨어요. 나중에 필요한 곳에 다시 이식을 하려고요. 수시로 잘라서 이렇게 꽂아서 쓴답니다. 그리고 이 바위솔하고 함께 우리가 부처손을 재배를 많이 하는데 부처손은 물마름이 되게 심합니다. 여름에 하루라도 물을 안 주면 이거 색깔이 변하고 말아버리죠. 말리죠. 그래서 저는 부처손을 뚝배기처럼 밑이 뚫리지 않은 곳에다 다 심었어요. 요렇게 음료 뚝배기 심었죠. 그러니까 며칠 만에 물 줘도 이렇게 초록초록해 있는데, 그렇지 않고 바위솔과 함께 심는다고 그냥 노지에다가 심으니까 물마름이 너무 심해서 사람 고생시키더라고요. 그래서 부처손도 이렇게 뚝배기 같은 데 심어서 그 바위솔 하단에 사이사이로 두면 이쁩니다. 그러나 여름에 물을 주지 않아야 되는 곳에 이 부처손을 두면 부처손은 물이 필요하고 바위솔은 물을 주면 안 되고, 그래서 함께 키우기는 상당히 곤란한 식물입니다. 따로 이렇게 해서 물이 고이는 곳에다 심어두면 뿌리가 썩지는 않더라고요. 제 지금 요 뚝배기 구멍 안 뚫린 거거든요. 그래서 초록초록하게 보실 분들은 뚝배기 같은 데 심어서 이렇게 여름에는 따로 관리하다가 겨울 같은데 화단 사이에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기린초가 하나분 지금 꺾꽂이 해서 심어져 있죠. 꺾꽂이가 너무너무 잘 되기 때문에 이 기린초를 많이 이렇게 분에 나누어 두었다가 필요한 곳에 쓰시면 좋답니다. 여기 앞쪽에 있는 요 부처손도 분재 화분 있죠. 수반이어서 밑에 구멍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좀 수월하려고 이렇게 구멍이 뚫리지 않고 물이 어느 정도 고이는 그런 화분에 심어서 키우고 있답니다. 이 화분 보이시죠? 이거 이끼입니다. 바깥쪽으로. 안쪽으로는 와송인 것 같아요. 이 화분도 제가 이끼를 잘 키워보려고, 왜냐하면 와송도 겨울에는 다 말아서 아무것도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겨울에도 초록초록한 이끼를 키워보려고 아래쪽에 구멍 없는 데다가 제가 심었어요. 이 구멍 없어요. 이 화분은. 이렇게 심어두다 보니까 물기를 좋아하는 이끼, 그리고 물기가 굳이 많이 없어도 되는 와송이 함께 자라고 있는데 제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은 상당히 높아요. 볼록 솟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이렇게 노지에 뒀는데도 와송이 안 죽었죠. 위쪽은 물이 많이 안 가고 아래쪽 이끼인 데는 항상 물이 고여 있어서 이끼가 잘 자라도록 해두었고요.
그 뒤쪽에 이렇게 제가 바위치를 심었어요. 이 원래 자생종 바위솔 하단 사이에 안쪽에 있던 거거든요. 바위치를 요렇게 제가 여기도 돌 위쪽으로 높게 해서 위에 흙을 약간 붙여서 심었는데, 요렇게 하지 않으면 바위치는 번식력이 엄청 강해요. 온 하단을 잠식합니다. 이렇게 요래 따로 번식을 많이 하지 않도록 해서 이렇게 심어 두었다가 겨울에 화단이 휑한 곳에 또는 디딤석 위에 그런데 얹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따로 심었고요. 여기도 보면 이 부처손을 어디다 심었냐면 그 깨 가는 뚝배기처럼 생긴 거 아시죠? 깨 같은 그 공구를 이용해서 갈 때 쓰는 그 그릇, 그 그릇에 담아 두었어요. 그 말씀은 밑이 뚫리지 않은 구멍 없는 곳에 심어서 이끼는 약간 낮은 곳에 두고, 그리고 심을 식물은 조금만 높게 해서 심으면 이렇게 매일 초록초록한 식물들을 볼 수가 있답니다. 여기에도 세덤 화분이 있네요. 요렇게 세덤 화분을 심어서 두면 여름에 이 아이는 비 다 맞아도 되거든요. 다른 것은 다 덮어두고 이런 아이들은 사이사이에 그냥 노지에 두면 또 너무 없어 보이지 않는 그런 짜리 메움으로 참 좋은 바위솔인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 자생종 바위솔과 함께 두면 좋은 세덤 종류들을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바위솔을 전문적으로 판매하시는 분들과 상의하면 겨울에도 지상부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세덤 종류들 많이 소개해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식물들과 함께 심어두면 화단이 심심하지 않고 한겨울에도 볼거리가 있답니다. 그리고 한겨울에 그러면 그 아이들 물은 어떻게 하지 고민하실 텐데, 자생종 바위솔은 동화를 틀고 흔적이 보이지 않더라도 이 식물들이 살아갈 만큼 물을 줘도 아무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이사이로 이런 걸 둬도 그대로 이 식물 기준으로 물을 주고 하면 자생종 바위솔들은 웬만해서 다 살아 있습니다. 저도 여름 나면서 이 식물들 아직 손을 못 봤어요. 도입종 바위솔 손 본다고요. 조만간 손을 봐서 또 좀 더 깨끗하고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두면, 저기 여기는 제가 겨울에도 이대로 두거든요.
장독이에 저 호스타 빼고는 다 그대로 초록초록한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집에 오시는 손님들이 그래도 겨울이라도 뭔가 볼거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장독이에 이렇게 함께 모아뒀는데요. 우리 바위솔을 재배하시는 친구님들 다수의 분들이 저처럼 다 그렇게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서 실패 많이 하지 않고 그리고 심심하지 않는 겨울 바위솔 동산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제가 시간을 내어 소개드려 봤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은 국군의 날이네요. 우리나라를 열심히 지키고 계실 군인 여러분들께도 늘 감사의 말씀, 감사의 마음을 전해봅니다. 국군 여러분 화이팅! 그리고 우리 바위솔 재배하시는 식집사님들 화이팅!